있어요. 빈병, 진, 진짜 병이에요. 밑에도 안 뚫리고 위에도 전혀 없고 옆에도 진짜 병이에요. 자, 이 봉투도 뭐 구멍이 나거나 뭐 그런 것도 없어요. 밑바닥도 그렇고 전혀 이상이 없는. 으아! 가만히 있어봐요. 죄송해요. <laughs> 떨어뜨려. 컵을 떨어뜨려. 자, 없어요. 자, 그 다음에 봉, 봉투 안에다가, 음, 봉투 안에다가 빈 병을 넣어볼게요. 짠! 들어갔어요. 빈 병은 봉투 안에, 어, 분명히 들어갔어요. 들어갔고, 금방 떨어뜨릴 뻔했던, 어, 이 컵 속에는 손수건이 있어요. 손수건. 수리수리. 제가 마술사니까, 수, 수리수리 마수리, 이야 하면, 우와! 사라졌어, 사라졌어. 우와! 어, 그럼 어디로 갔지? 아니! 아니! 병 속에 들어가 있었네? 어, 이거 어떻게 꺼내야 되지? 아, 꺼내지는구나. 우와, 우와, 정말 신기하다.